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 할 덱은 이 부 일 냉 역병의 죽음의 기사인데요. 추천 멀리건은 시초자의 지팡이, 역병의 일격, 특성 이교도, 허리몰락 남작, 헬리아. 그럼 바로 가볼게요.
인계! 내가 질서를 수호하겠네.
싸워라, 내 용맹한 전우들아!
안녕하세요.
드디어 만남의 시간이 되었다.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아, 순혈 성기사네. 오! 헬리아 나왔어.
그럴 수 없노라. 목청껏 외쳐봐라.
아니, 이렇게 되면은 헬리아를 그거 해야겠다. 동전 써가지고. 이 영혼의 불꽃 이그니스 있잖아요.
해야 해.
이거 십코무기 끼니까 완전 개사기인데? 그냥 얘도 질풍무기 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
시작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슛!
영광을 위하여.
이빠이 넣어버려. 그냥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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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역병을 부정역병, 서리역병, 혈기역병 다 넣는 거야. 아, 아플 거야. 다음 턴 이거 나가. 오, 덩실덩실.
여기 양념 좀 더 줘.
응, 안 아파.
영원한 고통을 맛보게 해.
오, 와, 이펙트 지리는데?
목청껏 외쳐봐라.
지금 역병 일곱 장.
장관이군.
그치?
나의 동족이 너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리라.
피는 멎는 것보다 뽑는 게 더 쉽습니다.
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야, 첨보. 음, 살짝. 근데 이거 있어. 잘 가라, 성기사여.
하나만 있으면 돼.
아, 존나 좋아. 아니, 지금 되게 상대방 스물여섯 장 중에 내 역병이 여섯 장 있는데 왜 한 장도 안 터지냐?
붉은 태양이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이게 말이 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얘 생긴 거는 약간 언데드 같이 생겼는데 종료값이 없어.
진아저씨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아, 달달하다.
다시 가져다 놓을게.
또 채워. 역병 여덟 장. 어? 아, 진짜 한 장도 안 나오네. 지금 손패에 지금 상대방 순도관리 있는데 무서워서 지금 못 꺼낼걸?
여기 양념 좀 더 줘.
아이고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따오리?
정치는 건재하다.
역병은 죽여주지.
역병 멧돼지는 죽여줘.
불었나요?
설마 지금 저 상대방 덱 맨 밑에 깔려있나 전부 다? 이 역병 죽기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이게 나와야 좋은데 안 나오니까 답도 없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또 넣어요.
혹한의 각오.
일단 발견부터.
발버둥은 지면 질수록 좋지.
야, 좋아.
네 역병은 내 고통의 노래는 계속 울려퍼 영광을 위하여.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실수는 피하고 싶었다만
야, 나가지마 제발. 제발 부탁해, 나가지마. 오케이. 와, 다시 섞인다. 이 섞이는 게 헬리아 때문에, 헬리아. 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어떻게 이게 나왔지? 아, 섞이니까.
몸 비틀어라.
난 티탄 볼래.
룸이 네 운명을 정하리라.
오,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거 해볼까? 아니, 이거 해야 돼.
혈기, 생명의 잔재다.
와우, 쩝쩝이.
죽음은 묶어둘 수 없다.
영광을 위하여.
달달하다. 너무 달달한데? 근데 한 장도 안 나오네? 이런 씨부레.
누구라도 흠이 있기 마련.
아니, 상대방 덱에 내 역병이 지금 열다섯 장 있는데 한 장도 안 나왔어. 한번 보여주셈. 오케이.
제의뢰인은 키리안의 마음을
아이고야, 이건 까비.
죽음은 묶어둘 수 없다.
슛.
하나만 있으면 돼.
슛. 빵.
영광을 위하여.
제발 좀 터져라. 역병 좀. 역병 좀 터져. 역병, 역병. 오케이. 하나, 둘,
죽은 것도 좋은데.
셋. 아이고야.
박물관은 성기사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야, 너 큰일 났다 이제. 큰일 났나? 어? 아닌가? 아, 판정이 다른 건가? 아닌데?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얘 나올 때 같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시 가져다 놓을게. 그
근데 저는요, 역병으로 끝내고 싶어요.
발버둥은 지면 질수록 좋지.
난 역병으로 끝내고 싶어. 어? 일부러 안 때렸는데?
하강 시작합니다.
아, 큰일 났다. 오, 이건 좀 말이 다른데?
승리는
아이고야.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레나탈 컨사제 안녕하세요.
관심을 끌었구나.
오히려 이런 덱일수록 역병 죽기가 더 좋을 수도 있어.
무덤으로 보내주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죽여주겠다.
이거 감사표현이에요, 감사표현. 일단 초반에 태양의 감시자를 들고 간 이유가 나 이 턴에 영영 누르기 싫어가지고 그냥 재련 때리려고. 땅.
무덤으로 보내주마.
아니, 나 이 재련하는 거 되게 재밌다. 아, 이게 청아한 느낌이 되게 좋네. 신원도용? 아, 설마 이거 가져가라. 아, 점마.
덩치는 건재하다.
무덤으로 보내주마.
상대가 신원도용으로 헬리아나 시초자를 가져갔을까 걱정이 된다.
나는 모든 미래를 보았다.
엘갈론?
너는 여기까지다.
역병 메시지는 죽여주지.
폭탄의 사고.
무덤으로 보내주마.
상대편의 덱 메뉴에 있는 카드를 봅니다. 그 카드를... 아, 이런... 아니, 관찰자 알갈론 쓰는 <laughs> 천사제라니. 아, 나도 볼 수 있네. 동반 침몰.
덩치는 건재하다.
달달하다.
메시지 더 들려줘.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무덤으로 보내주마.
진짜 신원도용 쓰는 사제 엄청나게 역겨웠는데 참교육 좀 해야겠다.
태양의 은총.
와, 저걸 가져갔네. 저런 망할. 뭐야? 아, 저거 했어? 괜찮아.
영원한 고통을 맛보게 해주.
역병 메시지는 죽여주지.
무덤으로 보내주마.
예.
이번 턴에 무기 강화해가지고 존나 패야겠다. 설마 노포식 독사 있는 거 아니야? 아!
영원한 고통을 맛보게 해주마.
이런 이런 이런. 아, 이러면 내가 더 빠른데? 뭐냐? 아!
죽은 것도 좋은데.
태양의 은총이 느껴지느냐?
태양샘?
유예란 없다!
멧돼지 거슬려줘. 네 역병은 내 고통에 미치지 못해.
이 정도만?
룬이 네 운명을 정하리라.
아! 아, 야, 괜찮아, 괜찮아. 야, 잠깐만, 이거 혈기 있잖아요. 이거 티탄 적용되나? 되겠지?
부정, 죽음의 상징이다.
으, 역하다. 또 내 건데.
룬이 네 운명을 정하리라.
아, 되네. 내 거야. 아, 이 새끼 또 가져가는 거 아니야, 또?
생명의 잔재다.
죽음은 묶어둘 수 없다.
이 고통을 느껴봐.
태양이 너를 불사르리라.
야, 내가 볼 때는 상대방 또 신의 화, 화음 이거 조율로 이거 가져갈 것 같아. 나 다음 턴에 이거 쓸 거예요. 오.
죽음은 묶어둘 수 없다.
네 역병은 내 고통에 미치지 못해.
둘 다 나한텐 최고인데.
Oh no. 아, 이거 이제 제대로 안 뜨네, 이거.
냉기, 쓰라림의 징표다.
나쁘지 않네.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패기 있게 슈퍼무기. 어, 질풍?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진아저씨 다방에 아직 넌 친구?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아, 하수인 소환하지 마. 창조 프로토콜? 설마 아만툴이 나오나, 이번 턴에? 어, 안 나오네. 라덴? 뭐야. 오, 다행이다. 해동.
보자!
부정, 죽음의 상징이다.
상쌀머리 나쁘지 않은데?
무덤, 무덤으로 보내줌.
그냥 두 장 뽑을까? 뽑자.
Job's done.
죽은 것도 좋은데.
아, 그만.
죽은 것도 좋은데.
그만! 아, 나 괜히 뽑은 것 같은데? 아니야, 다음 턴에 킬각이야.
하나만 있으면 돼.
오, 설마 몰래요리? 오.
힘겹게 즐겨봐.
다음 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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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죠?
끝났군요. 그대가 이겼습니다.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드디어 만남의 시간이 되었다.
어, 상대방 설마 오딘 전사인가? 왠지 오딘 느낌이 많이 나는데? 삼 턴에 칼같이 이거 나가요. 어, 상대방이 오딘 전사면은 스팀 로봇 생각할 줄 알아야 되거든?
이 역병은 내 고통에 미치지 못해.
이거 나올 것 같아, 좀.
긴장 풀어라. 몸을 데워주마.
안 줄었네. 헬리아.
영원한 고통을 맛보게 해.
이 고통을 느껴봐.
자, 다섯 장. 오케이, 한 장. 섞여요. 근데 왠지 상대방 스팀 청소 로봇 있을 것 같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요거는 그거죠. 이 코, 아니 삼 코 그거 정리기. 어, 나도 재련. 뽑자 그냥. 뽑을까?
유예란 없다.
근데 이번 판은 왠지 역병이 잘 날 것 같은데? 뭐 하진 않네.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오케이. 섞어 섞어.
유예란 없다.
나이스. 나이스. 그래, 이거지. 이게 역병 죽기지. 다음 턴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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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 상대방 덱에 지금 몇 장 들어갔지? 역병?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오코.
죽음은 묶어둘 수 없다.
이건 우리가 지키려던 게 아니에요.
와, 많이, 많이 올랐네? 아, 차라리 아까 그냥 독성을 고를 걸 그랬나? 아니, 나 미노타우린 생각해가지고 일부러 면역 고른 건데.
속박된 고통이다.
아,
동시에 강타하라.
묶어둘 수 없.
목관악기, 금관악기.
속박된 고통이다.
나이스.
Job's done.
아이고야, 이번 턴에 못 내요, 오딘. 야, 관악기가 나왔네? 아, 금관정령. 오, 악절.
진아저샤리 다 받았었나요?
선생님, 이거 괜찮은데?
나랑 놀자, 나랑. 죽은 것도 좋은데.
죽음은 묶어둘 수 없.
역병 메시지는 죽여주마.
속박된 고통이다.
동시에 강타하라.
이건 또 뭐야? 오, 내 무기가 파괴될 때마다 무작위 약. 오, 예, 좋다, 이거. 오, 불의 시험.
죽음은 묶어둘 수 없.
덩치는 건재하다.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아이고야, 어떡하냐.
동시에 강타하라.
알 필요 없다고 난 이미 알고 있다.
나이스. 나이스. 잘 나오네, 오늘. 아, 이번 판 되게 잘 나온다.
죽은 것도 좋은데.
섞여요. 나 사실 상대방 되게 난투 없는 거 알거든.
모르글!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안녕하세요.
내 관심을 끌어 무덤으로 보내줌.
이거 상대방 보니까 레나탈 덱인 거 같은데, 레나탈 덱인 거 같은 게 아니라 레나탈 덱인데 아마 과부하술사 같아요. 할 게 없구나.
무덤으로 보내줌.
어, 깔끔한데? 아, 근데 아 이거 좀 쓸까? 아낄까? 아끼자.
역병 멧돼지는
무덤으로 보내줌.
아니야, 쓰자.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상대방 덱에 그거 들어가지. 그 자연주문 쓰면은 그 뭐냐, 정령 나오는 거.
우리는 산자들은 못하는 걸 할 수 있어.
이거 헬리아가 나와줘야 되거든? 헬리아가 안 나오네?
우리는 산자들은 못하는 걸 할 수 있어.
얘가 섞, 섞어. 이거 섞어버리면은 상대방이 인양한 거 없어지거든요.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어어. 필리. 오, 재즈 베이스.
죽음은 묶어둘 수 없. 막대한 고통이다.
아, 이거 정리당한다.
비전의 선물 내게 깨달음을.
오, 아스탈로 잘 나왔네.
묶어둘 수 없.
해동.
네 역병은 역병 내 멧돼지는 죽였고.
야, 그냥 써.
이박하게 이것 좀 설치해줄래?
야, 포직도 나왔어? 아, 거의 다 들어가는구나.
이 고통을 느껴봐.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시원시원한 감성. 오, 예, 이거 되게 좋다 이거.
시원하게 즐겨보자고. 내 지배는 영원하다.
이 고통을 느껴봐. 이 고통을 느껴봐.
상대방이 아스탈로로 내면은 시초자로 먹어버리면 돼.
섬기는 건 내가 아니, 너다.
Oh no. 일단 해동.
하나만 있으면 돼. 무덤으로 보내주마.
야, 나 생각보다 역병 많이 있는 것 같은데 한 장도 안 나온다. 야, 이건 진짜. 그니까 이게 잘 될 때는 잘 되고 안 될 때는 안 돼.
화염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제가 말했죠? 상대방이 아스탈로를 내면은 시초자를 먹어버린다고.
룸이 네 운명을 정하리라.
클릭. 픽. 넌 내 거야.
생명의 잔재다.
나이스.
무덤으로 보내주마.
아, 이제서야 나오네. 섞여. 아, 맞다. 헬리아 안 나왔지? 네, 혹시 몰라서 이거 챙겼지.
냉기, 쓰라림의 징표다.
무덤으로 보내주마.
야, 설마 진짜 헬리아 덱 맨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전술의 대가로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오.
시원하게 즐겨보자고.
아, 나왔다.
부정, 죽음의 상징이다.
쌍쌀머리? 아, 이거 좀 고민되는데?
음,
아니, 고민할 필요가 뭐 있어.
영원한 고통을 맛보게 해.
와우.
죽음은 삶의 증상일 뿐.
눈에 속박되어.
나는 내 덱을 믿는다. 캐리.